자, 이 문제에서 중성자 빼기 원자 번호 대신에 원자 번호가 양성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질량수는 양성자 더하기 중성자 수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합쳐봅니다. 그러면 양성자와 양성자가 없어지면서 두 배의 중성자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0과 n-1을 합칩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 합칩니다. 그러면 이거 다 합치면 4m 더하기 4가 나오는데 얘가 두 배의 중성자 수입니다. 따라서 그냥 중성자 수는 이거 반하면 되겠죠. 그래서 2m 더하기 2, 이게 중성자 수인데 여기서 76이랍니다. 따라서 n값을 구하면 37이고요. 각각의 원자량은 이렇게 계산을 하래요. 그래서 m이 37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대입해서 원자량을 다 구합니다. 자, 이렇게 구하고 난 뒤에 첫 번째 이제 A를 보면 중성자와, 자, A 같은 경우는 중성자와 양성자의 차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36이죠. 중성자와 양성자의 수가 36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연립해서 빼면 양성자의 개수가 18개 나오죠. 그리고 중성자의 개수도 18개가 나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다 구해보면 이제 쭉 다 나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 수가. 그래서 여기 다 써놨고, 요 뒤에 게 바로 양성자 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17번이니까 얘들이고, 얘는 18번이니까 사실은 아르곤이죠. 이 두 개는. 그리고 지금 B하고 D를 물었는데요. 동위원소 맞죠? Cl로서. 자, 그 다음에 1g의 C에 들어있는 중성자 수인데, 자, C는 지금 18에 38이고요. A는 18에 36인데, 얘는 1g의 몰수를 앞에 적어줘야 되겠죠. 1g의 몰수를 적어주고 중성자 수니까 이 38에서 18을 뺀 20을 넣습니다. 36에서 18을 뺀 18을 계산을 하면 이렇게 19분의 20이 나오고요. 1몰의 D인데 D는 Cl이죠. 그 다음에 A는 아르곤인데, 자, 여기서 양성자 수니까요. 17과 18을 읽습니다. 따라서 1보다 작죠.